온종일 이 순간을 꿈꿔왔지.
이러면 블러드하운드 해줘야지.
그래봤자 천만 잤다는 소리지만.
응.
아, 다시 하게?
하셔야지.
<laughs> 아니, 정지 먹는 다음에.
아, 신고 안 해, 애들 귀찮아.
신고하는 게 귀찮긴 해.
아, 가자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
또 이쪽으로 내, 이쪽으로 내린다.
여기로?
이쪽으로 이동하자.
사람 왔어, 사람 왔어. 야, 누가 내 경량 다 훔쳐갔냐?
여기 지 세븐 스카우트야.
잡으러 가자.
잠깐만. 여기 이거 있거든?
여기 윙맨을 찾았다.
야, 저기 찾았다.
그냥 태경 같이 가.
야, 윤태형 왜 말이 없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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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민야, 그쪽에.
이쪽 없어.
총알 날라오. 쉴드 깼어?
아, 필, 필, 피따기, 피따기.
야, 야, 뚫, 뚫을래?
야, 옆으로 돌아서 가야 된다.
아, 야, 걸렸다.
쟤, 쟤, 그, 완전, 그,
공격받고 있어.
야, 수류탄 있냐?
아니?
돌아갈게, 나.
수류탄 있으면 할만.
돌아갈게. 나 돌아갈게. 아, 하나 눕혔어.
공격받고 있어.
아,
죽여.
야, 얘.
야, 야, 한 명 남았어. 야, 이게, 얘, 이쪽에, 이쪽에. 야, 야, 준영아, 준영아, 바로 달려, 그냥. 둘이서 바로 달려가.
바로 달릴게.
쟤 살리고 있어, 살리고 있어.
살린다, 살린다. 어, 잡았다, 잡았다.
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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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쪽, 나 쪽, 나 쪽, 나
괜찮아.
나
치료만 좀 하고.
쪽.
준영이가 살려야 돼. 나 피 힐해야 돼, 나 힐해야 돼.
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황금갑 받아.
육십 초 남았다.
황금 먹을 사람?
파피야.
안가?
아, 필요 없어.
내가 쓸게, 그냥.
필요, 필요 없어요.
야, 이거 모잠비크 좋은데?
기다려.
모잠비크가 좋다고?
치료 좀
조금 탔겠냐?
모잠비크로, 모잠비크로 다 잡았어.
기다려야 해. 사십오 초 남았다. 거의 다 왔어.
이분 안될 소리를 하시네.
어렵잖아.
치료 중. 잠시만.
아, 근데 환갑을 끼고 있었네.
와, 그럼 여기 이제 우리 거임? 와, 개꿀이네. 거의 쿠텐탁인데. 쿠텐탁?
어디?
발소리, 발소리.
잠시만요. 하나 왼쪽 돌아요.
야, 나 좀 채울게.
아, 나 누웠다.
내
여기 아래 둘. 아래 하나 더.
야, 야.
안 살린다, 안 살리고 뛴다.
어이, 하나 잡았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이쪽, 이쪽 계단.
실드 좀 충전해야 해.
나이스.
이 정도.
놈이 마지막 팀원이었어. 혼자서 조심해. 내가 늘 붙어 있을 수는 없으니까.
네.
이 정도.
나 힐 좀.
조심해. 내가 늘 붙어 있을 수는 없으니까.
아, 근데 나 피닉스 키트하고.
야, 기다려. 나 Q로, Q를, Q를 일단 가볼게.
마스티프.
하늘에서 내려봐 주지.
마스티프 사지 않습니다.
나, 나 봐줘.
어.
바로 여기거든?
저쪽에 한 놈 보인다.
야, 바로, 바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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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다 깼어, 다 깼어.
야, 갑자기 나 소리가 안 들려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쫓아가, 쫓아가.
쫓아, 쫓아, 쫓아. 나 지금 사냥 그거야. 못 쫓아.
필인데?
장전 중.
야, 야, 저 위에도 있다. 야, 그냥 이거 파밍하고 가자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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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야, 내가 사냥에 와서 너무 사기인데.
장전 중.
얘들아, 우리 하자.
버려? 이 팀 버려? 이 팀 버려?
한 명 죽였.
이 팀 버리냐고.
준영아, 너도 이거 그냥 지금 바꿔.
뭘로? 저기요?
그, 이거, 이걸로.
여기 이보 실드다.
이제 황금 메리트 없어.
잠깐.
멀리 있다.
야, 우리 아까 거의 돌아서 가자.
잠깐만.
어디야? 다들?
드론을 회수하겠어.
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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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저쪽에 적이 있어.
나 좀 먼데?
실드 충전 중.
아, 필이거든?
사격 중이다. 링 축소까지 십 초. 한 놈 발견. 이쪽이다.
그냥 그냥 붙어줘.
가고 있어.
필이야.
이쪽에 한 놈 있다.
스캔 스캔. 오케이.
실드 충전 중.
일 초 가야 돼?
뛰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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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 뛰 뛰 뛰 뛰 여기 여기 여기.
있어?
몰라, 소리 들려. 야, 나왔다 나왔다. 저기 있다 저기.
한 명 한 명. 뒤에.
스캔. 이 층 이 층 이 층.
이 층에 있다고?
아니 저기.
까마귀 까마귀 나왔어.
이쪽에 적이 있어.
여기 아니야?
공격.
땄어?
실드 충전 중.
쟤 땄어? 저기 없어?
기다려.
저기 없어?
실드 좀.
좋았어, 친구들.
저기다. 바로 여기야.
쟤 필이거든?
이쪽이야.
사십오 초. 링은 멀지 않아.
야, 야.
나 여기서 이 안 보이는데.
조심해. 저쪽 멀리 적이다.
여기 하나 있어. 여기 하나랑.
멀리 있군. 한 놈 보인다.
야, 야, 야 여기 페파 뛰었는데?
야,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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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었어.
조심해. 저쪽 멀리 적이다.
하나 넣었어.
하나 잡았다.
나 붙을게.
장전 중.
여기 하나 누웠어.
이쪽이야. 한 놈 있다.
걸렸네. 야, 잠만 잠만. 나, 나 궁 쓰고 나 궁 쓰고 나 궁 쓰고.
모든 것을 보는 눈. 배급 중이다.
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. 다 깼어 다 깼어. 가 가 가 가.
아크스타 아크스타 공격.
어, 뭐야, 뭐야.
공격.
야, 옥상에 페파.
잠만 잠만 잠만.
실드 충전 중.
아.
장전 중.
적을 처치.
적을 하나 더 잡았다. 장전 중.
둘, 둘 누웠거든?
장전 중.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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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밖에 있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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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이스.
그렇지.
줄 거면 총 맞고 죽어야지.
아,
내가 새로운
이게 크립토가 이런 느낌.
당연한 결과지.
그거 괜찮은데?
오,
쉴드 까는 게 너무 좋아.
진짜 정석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어떠세요, 여러분들?
당신이 Apex 챔피언입니다.
좋아요.
멋있다, 이성민.
진짜 정 교과서 플레이.
<laughs> 나랑 했을 때 처음.
바로 <gasps> 나이스.
아, 나 이거지.
야, 이거야. 태경아, 뭔 느낌인지 알겠지? 이거야.
오케이.
요즘 이천대 갱 넣는데? 좀 느낌 있다?
와우.
이성민.
어.
와우.